이렇게 들면 어때요?
아,
어, 조금 아프세요? 괜찮아요. 앞으로도 조금만 아플 거예요.
너무 아파요.
어, 네. 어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너무 아파요.
이게 아프다는 게 육체한테 속는 거예요. 실제로 별로 안 아파요.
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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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아파? 뭐지?
한피디 해빗컴투루 콘텐츠에 민수코치 섭외하려고 하는데 저번에 촬영 가서 민수코치랑 친해졌다며? 이번에 민수코치가 알라딘 지니 분장을 해줬으면 하는데 한피디가 민수코치랑 친하니까 잘 설득해서 지니 분장 함하게 해봐.
진이 분장? 그래, 저번에 나 괴롭혔었지? 너 잘 됐다.
네, 피디님. 피디님이 저한테 전화를 먼저 걸어주시고 혹시 운동하고 싶으신
아, 아니요. 이번에 코치님이랑 또 촬영하라는 지시가 왔는데 부탁드릴 게 있어서요.
뭔데요?
어, 의상 요청인데 혹시 근육질 캐릭터 의상 입으실 수 있나 해서요.
어, 근육질 어떤 캐릭터인가요?
알라딘에 나오는 진인데 해주실 거죠?
어, 네네. 그 제가 지금 좀 바빠서요. 어, 그 일단 만나서 네, 얘기하시죠. 그 용마산 입구로 오세요.
네? 아니, 코치님.
어, 네네. 아무튼 그 용마산 입구로 오시면 돼요.
저기요? 저기요?
알겠죠?
아, 느낌이 쎄한데. 코치님,
어, 네, 한피디님 오셨어요.
근데 헬스장에 계셔야지 왜 지금 산에 계세요?
뭐 요즘에 그 저희 해빗컴투루 비바다님이 다이어트 하면서 좀 정체기가 좀 오셔가지고 좀 제가 특단의 조치로 이렇게 등산을 좀 하기 위해서 기분 전환도 할 겸 불렀는데 우리 제작진 다 도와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?
아, 저는 그때도 운동을 했는데.
그건 맞긴 한데 지니 복장 해야 되잖아요. 그거 지금 영상 필요하신 거 아니에요?
맞죠?
아, 이러면은 고민이 조금 되는, 협조를 좀 해주셔야 저도.
그냥 해주시면 안 돼요? 저 다리가 조금 아픈데.
아, 이게 유료 서비스여서 이게 아무래도 돈을 받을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한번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피디님, 잠깐만요.
네?
이런 데는 그냥 올라가면 안 되고.
어떻게, 어떡해요? 어떻게.
오! 오, 멋있다. 오, 멋있다. 오, 멋있다. 오!
미친놈인가?
한피디 빨리 와요. 한피디.
뭐 하는 거야?
가, 가, 가. 가요, 가. 아, 피디님, 피디님 그냥 진이 안 할게요.
음. 어, 코치님, 그 진이 안 해도 돼요.
네. 아, 진짜요?
네, 한 피디님이 하신대요.
오, nice. 해빗 life change! 해빗 life change! 해빗 life change! 해빗 life change!
뭐 하는 거야?
해빗 life change! 해빗 life change! 아, 피디 빨리 오세요. 빨리 오세요, 피디님. 아니, 지금 여기 서울에서 아홉 번째밖에 안 높은 산인데 벌써 이렇게 힘들어하시면 어떡해요. 여기 그냥 뭐 거의 마실 나오는 수준이구만. 피디님, 운동 강도를 좀 높여서 저랑 한번. 아이고, 빨리 가시죠. 피디님 뭐 하세요? 뭐 하시는 거예요, 피디님? 괜찮으세요? 아, 스쿼트를 좀 해야겠다, 우리 피디님.
네, 코치님 이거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.
어, 이거를 네, 진짜 입으라고요?
아, 입으시기로 했잖아요. 빨리 가서 입고 오세요.
아니, 아니 근데 이게, 아, 네, 맞긴 한데 이게 알겠습니다.
아, 입고 오세요, 입고 오세요.
어, 어, 한 피디님 이거 이게 진짜 맞나요?
아, 맞죠.
아, 네네네. 저 너무, 너무 옷을 예쁘게 <laughs> 골라주셔서 입긴 입긴 입었는데, 아, 네, 이게, 이게 보시는 분들이 보시는 분들이 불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또 제가 저, 저를 보신 팬님들도 계시고.
아, 너무 잘 어울려요. 아니에요, 빨리 들어가세요. 빨리. 아, 시간 없으니까 빨리 들어가세요. 아, 빨리 들어가세요, 빨리. 하트, 만세. 아, 오늘 촬영 좀 어떠셨어요?
오늘 촬영이요? 재밌었습니다. 근데 아무튼 저 이렇게까지 했는데 촬영 편집 잘 해주셔야 됩니다.
아, 당연하죠.
어, 네네. 근데 혹시 다음 촬영은 뭔가요?